조선 선비들과 뗄 수 없는 것 바로 책입니다. 당시 세상 모든 지식은 모두 책에 담겨 있었습니다.
아.
귀한 책은요, 그 가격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오.
어느 정도였을까요? 중종실록에 따르면요, 대학이나 중용 같은 책의 가격은 무려 <laughs> 2년치 쌀값입니다.
아, 진짜 비쌌네요.
2년치 쌀값.
와.
아, 이게 믿겨지십니까? 임진왜란 이후에 조선 왕세자가 공부할 책이 없어서 선비들에게 책을 빌려와 읽었다는 기록까지 있습니다.
와.
그야말로 책 부족 국가가 된 겁니다. 자, 일본은 왜 전쟁 중에 이렇게 조선의 책을 싹싹 긁어서 가져갔을까요? 그 이유는요, 일본 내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16세기 후반까지 일본에서는요, 내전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전쟁 나면 약탈하고 불타고 막 이럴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러다 보니 책도 많이 사라졌고요. 바로 조선의 책을 훔쳐가지고 그 자리를 채우려 했던 것입니다. 일본인들은요, 조선의 궁궐, 일반 양반 집들, 여기서 이 귀한 책을 샅샅이 찾아내가지고 약 10만 권이나 되는 서적들을 약탈해갑니다.
와.
10만 권이요?
아우.
진짜 책을 가져갔다라는 거는 좀 생각지 못했었는데 일본이 주로 어떤 책을 좀 가져갔을까요?
네. 책의 종류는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일단 좀 살펴보자면 우리의 역사책이었던 이제 고려의 역사를 썼던 고려사 절요 초간본 이것도 있었고요. 조선 역사를 기록했던 승정원 일기나 조선왕조실록 이런 책뿐만 아니고요. 이제 유학 관련된 책이라든지 아니면 불교 서적, 아니면 개인의 양반들의 문집 그런 정도로 어마어마한 책들을 가져가게 된 것이죠.
와.
굉장히 귀한 자료들이네요.
아니, 조선왕조실록은 건드리면 안 되지.
응.
그러니까요.
아니,
자, 임진왜란 중 이 귀한 책들을 훔쳐간 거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조선에 쳐들어온 일본의 군인이나 무사들이었겠죠.
음.
자, 그런데 이들에게는요, 현실적 문제가 좀 있었어요. 바로 어떤 책을 훔쳐야 할지 몰랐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글을 모르니까요.
맞습니다.
네.
당시 쳐들어온 일본군 병사는요, 사실 이 글을 제대로 읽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음.
도요토미 히데요시조차도 겨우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정도였다. 게다가 이제 유명한 악필이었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일본은요, 그 귀한 책들을 용케도 찾아서 뺏어갑니다.
당시 일본에서 높은 학식을 자랑했던 일본인 승려들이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쟁 전에 일본에서 이 명망 있는 승려를 모아가지고 문화재 약탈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치밀하게 지금 이
오, 그렇네.
치밀하다.
전쟁을 지금 시작한 거예요, 지금요. 그리고 이 승려들을 조선으로 보내서 서적과 보물을 약탈하는 데 앞장서게 했던 것이죠. 그런데요, 그것만 가져간 게 아니었습니다. 일본이 노린 것, 바로 살아있는 조선의 지식, 선비도 끌고 갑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요, 임진왜란하면 떠오르는 장군 하면 누가 딱 떠오르십니까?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
네네네.
어.
네, 누구?
예, 이순신 장군.
아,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분을 좀 이 자리에 모셔야 됩니다.
음.
자, 이순신 장군이 맹활약을 펼친 해전 중 떠오르는 전투 있습니다. 명량해전.
네.
영화 명량 보셨나요?
네.
네.
세 번 봤어요, 세 번.
아, 세 번 보셨어요?
예.
좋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실제 시험에 나왔던 큰별쌤의 별의별 문제, 여러분이 또 얼마나 이해하셨는지 시험에 나왔던 문제를 하나 풀어볼까 합니다.
아하. 그래요.
별의별 문제 전문, 네.
한쪽 눈으로 맞출게.
<laughs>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조지 전쟁의 영향으로 오는 것은
어허.
동현 씨.
어허. 아니, 앞에서 다 모르는 게 나와서 뭐지?
허허. 어허.
내가 이번에 처음으로 틀리나? 이번에 처음으로 틀리나?
어허.
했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그냥 알려주네요. <laughs> 마지막에. 어휴.
답이 뭡니까?
5번이요.
아.
일본의 도자기 문화가 발달했다.
그렇죠. 지금 이 전쟁은 뭐죠?
임진왜란, 도자기 전쟁.
그렇죠. 임진왜란. 그렇죠. 영향, 도자기 문화.
예, 뭐 뻔하게 다 보이네요.
동현 씨 진짜.
다음엔 예, 주관식으로 하든지. 아, 저한테는 객관식 좀 쉬워요.
자, 근데 선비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순신 장군 이야기를 왜 하지?
그죠.
그죠? 일본이 저지른 선비 납치 사건이 바로 이순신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음.
당시 영광에는요, 중앙관직을 두루 거치고 고향으로 내려와 이 군량미 수송 임무를 맡고 있었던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비에게 하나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이순신 장군이 일본을 쳐부술 해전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이 전투 소식을 들은 선비는요, 식솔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통제사에게 붙어서 싸우기도 하고 후퇴하기도 하는 것이 설사 성공을 못하더라도 떳떳하게 죽는 것이다.
음.
자, 이 용감한 선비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이분입니다. 이순신이 있는 곳으로 길을 나선 선비 강항입니다. 이순신이 해전을 준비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 식솔들과 함께 이순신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었어요. 이순신 장군을 만나러 지금, 그죠? 그런데 그 앞에 갑자기 한 무리들이 나타납니다.
음.
이순신 장군한테 가는 길에 그만 일본군과 맞닥뜨리고 만 겁니다.
아유.
자, 강항 어떻게 했을까요? 일본군에게 잡혀 죽지 않으려고요, 강으로 뛰어듭니다.
어?
그런데 일본군이 이 강에 빠진 강항을 장대로 건져내서 살려냅니다. 일본군은 왜, 아니 굳이 강에 뛰어든 강항을 살려낸 걸까요? 일본군은 강항에게 이렇게 말했죠. 호호, 이 갓을 쓰고 이 명주 옷을 입은 걸 보니까 뭔가 관직에 있는 사람 같으니까 이 포박해서 일본에 보내기 위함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당시 일본에서는요, 선비처럼 글을 쓸 수 있는 포로를 귀하게 여겼습니다. 결국 강항도요, 일본이 약탈한 조선의 전리품 중 하나가 된 겁니다.
어.